여러분, 코인 시장 전체 운명의 결정까지 단 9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9시 30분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있는 오늘이기 때문에 이 발표에 따라서 엄청난 변동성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오늘 여러분들 이 변동성 전부 다 수익으로 가져갈 생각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변동성, 비트코인과 리플 상승이 있다면 우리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익절을 진행해야 될지, 하락이 나온다면 이 반등 구간이 어디인지 찾아보고 또는 숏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될지 말씀드리고 그에 따른 우리의 대응법과 매매 타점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폭락장에서도 여러분들의 시드를 오히려 늘려드리고 있는 트레이더 대박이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10월 24일 12시 12분 비트코인과 리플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별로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지금 딱 한 번씩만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전부의 운명 오늘 결정됩니다. 대상승의 시작이냐 또는 대폭락의 시작이냐가 결정되는데 이는 왜다? 오늘 CPI 발표가 있기 때문이다. 이 CPI 발표, 소비자 물가 지수인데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장 보러 갔을 때 이 물건값이 얼마나 올랐는가를 숫자로 보여주는 이런 발표입니다. 사람들이 매일 쓰는 식료품, 전기요금, 기름값, 교통비 이런 걸 전부 모아서 지난번보다 이 가격이 얼마나 올랐나를 계산한 게 바로 소비자 물가 지수입니다. 자, 그럼 이 CPI 발표가 오늘 대체 왜 중요하느냐? 이 수치에 따라서 미국의 연준이 금리 인하와 금리 인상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들 아실 겁니다. 금리 인하가 되면 어떻게 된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한다. 금리가 인상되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하락을 합니다. 오늘 있는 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금리 인상과 금리 인하에 연준이 판단할 때 이것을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오늘 엄청난 변동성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CPI가 우리 예상치 3.1보다 높게 나온다면 연준은 지금 물가 인플레이션이 잘못됐구나, 금리를 상승, 인상시킬 겁니다. 그러나 만약 CPI가 우리 예상치보다 낮게 나온다. 그럼 물가가 잡혔구나 판단, 금리를 인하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수치 하나로 오늘 전 세계의 돈의 흐름이 움직이게 된다. 그래서 오늘 CPI 발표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는지 동결로 나오는지 높게 나오는지 꼭 살펴봐야만 하며 우리에게 최고의 시나리오는 3.1보다 낮게 나오는 겁니다. 저도 계속 보면서 제 관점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변동성 폭발이 있는 오늘 비트코인과 리플 중요한 구간들이 어디가 있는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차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단의 중요한 저항, 타점 구간들 살펴보자면 위로는 111.3K와 113.14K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래로는 108.6K 부근과 104.6K 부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상승 돌파한다면 매매 타점, 아래로 하락 돌파한다면 폭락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함께 이 구간들이 왜 중요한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단의 저항 구간들, 돌파 매매 가능한 구간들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1차 저항 111.3K, 왜 이곳이 저항 구간이 있느냐? 4시간 봉에서 FVG 지표를 켜보시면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하락도 이 상단선을 맞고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FVG 22일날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만들어진 그런 저항 구간입니다. 이 FVG는요, 이렇게 급락이나 급등이 있었을 때 나도 숏을 사야겠다, 롱 사야겠다 했지만 가격이 워낙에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체결되지 않았고, 여기로 올라오면 숏을 사야겠다, 내려오면 롱을 사야겠다 기다리는 구간들을 이렇게 박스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 활용 방법, 이 빨간 박스는 숏, 저항 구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으며 초록 박스는 롱, 반등, 지지 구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FVG의 특징은 하단선과 상단선이 제일 강하다. 이렇게 중간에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상단선과 하단선이 제일 강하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 박스로 매매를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 111.3K 부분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는 이 N자 모양이 생기면 1차 진입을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 저항 맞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 저항을 뚫고 올라가는 순간 저는 이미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에 진입을 해 있습니다. 23일날 제 관점 공유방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108.85K에서 진입을 했고, 익절가를 잡아드린 기준 또한 4시간봉 FVG의 상단선 살짝 아래 부분인 111.2K 부근 전량 익절을 미리 알려드렸고, 제 관점 함께 따라오신 분들은 2.16%의 수익률을 레버리지 20배였기 때문에 46% 정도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타점을 드린 기준 4시간봉 FVG 하단선 이 저항을 맞고 하락했던 곳에 이 구간을 뚫어내고 N자 이렇게 바닥을 한 번 더 테스트를 하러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진입을 했습니다. 그렇게 지금 4시간봉 FVG의 상단선 또한 저항 구간인 동시에 돌파 매수가 가능한 그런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를 돌파하면 비트코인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위에 딱 존재하고 있죠. 113.1K 부근. 자, 제가 왜 여기를 잡고 있느냐? 지금 설명드린 대로 이 FVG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겁니다.
이 상단에도 FVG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라 말씀드렸나요? FVG의 하단선과 상단선은 특히 저항 구간, 지지 구간으로 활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렇게 이곳에서는 1차 익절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겠고, 이뿐만 아닙니다. 113K 특히 강한 저항 구간들이 몰려있는데 첫 번째가 FVG 하단선이었고 두 번째 바로 날봉 기준 채널에 노란 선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비트코인 추세 전환과 함께 7월달 신고점을 찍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이곳을 기준으로 잡고 신고점 달성 전의 고점과 변곡점, 상승 후의 고점을 이었을 때 만들어지는 채널인데 이 채널 굉장히 유의미합니다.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선들에서 계속해서 지지가 일어났고 저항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그만큼 우리와 같은 곳을 기준으로 보고 이 채널을 형성한 다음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활용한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자, 최근에 지지 나왔던 곳도 정확하게 어디다? 채널의 하단선에서 두 번이나 지지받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지금 주황색 채널을 상승 돌파 후에 올라탈 수 있을지 지지를 받고 있는 지금 CPI 변동성 발표와 함께 상승이 나온다면 이곳에서 1차 익절을 진행할 수가 있겠고 추가적인 대상승을 볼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항으로 보고 있는 구간이 113K이기 때문에 이곳에선 1차 익절을 진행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이고 돌파 시 매매 타점으로 활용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자, 그럼 채널과 FVG 이 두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가? 아닙니다. 바로 한 가지 더 존재하는데 바로 4시간 봉에 200일 이평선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200일 이평선 지지, 저항이 엄청 세다 이것까지는 아니지만 캔들이 밑에 있을 때는 하락 추세, 캔들이 위에 존재할 때는 상승 추세로 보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렇게 돌파 시의 매매 타점으로 활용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그런 지표이다. 상승 돌파 시에는 롱 타점, 하락 돌파 시에는 숏 타점으로 활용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무려 세 가지나 겹쳐진 곳 113K 부분이 1차적인 저항 구간으로 활용할 것이고 강한 저항 구간인 만큼 익절 또는 돌파 매매 타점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요한 구간들 꼭 기억하시고 상승 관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9시 30분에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있을 예정이며 이는 코인 시장 전체에 엄청나게 변동성을 주는 그런 발표입니다. CPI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온다면 비트코인 상승을 보일 것이고 CPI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면 하락세를 보여줄 것입니다. 상승이 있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1차 구간 4시간봉 FVG 상단선을 상승 돌파한다면 1차 진입 후에 익절가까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이곳을 상승 돌파한 다음에 진입하셔도 절대 늦지 않는다. 자, 이에 대한 상승 시나리오 알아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1차 진입가 111.3K 부근 상승 돌파에 지지받는 모습, N자 그리는 모습을 확인하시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저항 구간이 3개나 겹치는 곳인 113.1K 부근에서 1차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제 관점 공유방 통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 빠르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상승 관점에 대해서 알아봤고, 만약에 CPI 발표 예상치가 3.1인데 이보다 높게 나온다면 비트코인 어디까지 하락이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린 하락이 있다면 아까 그렸던 날봉 기준 채널의 하단선까지도 하락을 대비를 하셔야만 합니다. 왜냐, 지금 비트코인 채널의 중앙선을 상승 돌파한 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지지 구간으로 보고 있는데 뚫리게 된다면 다시 한번 저항 구간으로 바뀌게 되면서 하단선까지 하락 돌파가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채널의 하단선까지 하락 돌파하게 된다면 이전 저점 구간들까지 다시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 여러분들 채널을 기준으로 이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손절 진행하셔도 괜찮고, 나는 조금 더 지켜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104.6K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반등 타점 잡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채널의 하단선까지는 너무나도 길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 지지 구간이 없을까 찾아보자면 아까 봤던 4시간봉 FVG의 하단선에서 1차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대한 하락 시나리오 또한 알아보자면 비트코인 4시간봉 FVG의 하단선 108.6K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하셨다면 채널의 중앙선에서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간 109.9K 부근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곳을 지지받지 못하고 추가 하락이 있다면 전 저점 부근에 형성된 FVG 구간 104.6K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2차 진입하셨을 때 목표가는 제 관점 공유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말씀드린 아까 관점 공유방인데 이곳에서는 제 관점, 타점, 대응법까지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공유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상황 알아봤고 리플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차트 살펴보시면 리플도 오늘 CPI 발표에 따라서 엄청난 변동성 폭발이 있을 수밖에 없다. 왜? 비트코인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발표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방향에 따라서 리플 또한 대상승과 대폭락을 보여줄 겁니다.
자, 그럼 리플의 중요한 자리 어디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리플은 먼저 4시간봉 일목구름 지표를 살펴보실 수가 있겠는데, 이 4시간봉 일목구름 지표는 보는 사람마다 똑같은 관점으로 지켜봅니다. 이 구름대와 지지 구간은 이 지표를 사용하는 사람은 모두 똑같은 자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4시간봉 일목구름 지표에 2.37 부근을 지지받지 못한다면 급락에 대한 대비를 꼭 하셔야만 하겠습니다. 4시간봉 구름대의 span2선이기도 하며 1시간봉에서 일목구름 지표의 이 저점 부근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곳을 하락 돌파하게 된다면 급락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구름대가 굉장히 얇다. 이 일목구름 지표는 구름대가 두꺼울수록 하락 돌파 또는 상승 돌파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얇은 구름대는 하락 돌파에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리플 하락하지 않으려면 2.37달러 부근을 강하게 반등을 받아줘야만 합니다. 리플도 마찬가지로 4시간봉에서 FVG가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하단선과 상단선은 강한 저항 구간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리플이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려면 2.43달러 부근을 상승 돌파의 지지를 받아줘야만 하며 그 이후 2.463달러 부근까지 상승 돌파가 나와야만 우리 다시 한번 2.55달러 부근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겠음을 판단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대한 리플의 상승 시나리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리플은 4시간봉 FVG 하단선 2.432달러 부근에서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 확인하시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이곳이 강한 저항으로 작용될 수가 있겠는데 FVG 하단선일 뿐만 아니라 1시간봉에서 봤을 때 200일 이평선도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곳을 뚫어낸다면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2.46달러 부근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음을 알고 계시면 되겠고, 나는 좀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46달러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을 확인하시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리플의 하락 시나리오 또한 알아보겠습니다. 리플은 아까 봤었던 4시간봉 일목구름 지표의 span2 자리 2.37달러 부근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구름대 상단 2.407 부근에서 1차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 1시간봉 오더블럭의 하단선 2.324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러나 1차 진입가와 2차 진입가가 마이너스 2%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CD에 3%에서 5%만 들어가시고 계속해서 움직임 따라서 제가 실시간 관점 여러분들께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비트코인과 리플, 이 CPI 발표에 따라서 변동성이 예상되는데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내려가면 우리 어디서 반등을 잡아야 되는가, 숏 타점 잡은 사람들 어디서 익절해야 되는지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꼭 지지 저항 구간을 찾고 여러분들 매매 계획을 세워 놓으셔야만 합니다. 변동성 폭발되는 날에는 진짜 어디로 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전부 다 수익을 챙기실 준비를 하셔야만 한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되실 수 있게 자동 매매 지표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말씀드린 대응법들이나 중요한 구간들을 이 매매 타점들 코드화해서 롱 상황에서는 로켓 모양으로 표시가 나오고 숏이나 익절을 진행하실 때는 화살표 모양이 나오게 설정을 해뒀습니다. 자, 최근에 로켓 모양이 뜬 곳 살펴보겠습니다. 4시간 봉에서 FVG 지표를 켜고 이 하단선을 긋고 다시 한번 지표 켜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제가 진입가를 드렸던 이유와 익절가 말씀드린 이유가 이렇게 익절가를 말씀드린 구간에서 정확하게 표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 매매 계획을 세워보고 내가 세운 진입가, 내가 들어간 진입가가 정말 괜찮은 건가, 익절가를 내가 왜 잡았는데 이 지표와 비교했을 때 괜찮게 맞는다, 내 계획이 틀리지 않았구나, 이런 확인하시는 용도, 또는 코린이 분들은 그냥 매매 활용에 도움 되시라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지표는 특히 15분봉, 30분봉과 1시간봉에서 잘 맞는데 나는 수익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시간봉 차트로 진행하시면 되겠고, 나는 단타 좀 더 자주 자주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5분봉으로 매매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큰 변동성이 예상되는 오늘 신규 진입하려고 준비 중이시거나 알트코인들 담았거나 또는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1대1로 종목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 상담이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나 진짜 어떠한 차트, 이더리움, 비트코인, 리플, 도지코인 같은 우리 알트코인들이나 기타 밈코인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들, 그런 거에 대해서 질문하셔도 상관이 없고, 또는 저 비트코인 신규 진입 원하는데 리플 신규 진입하고 싶은데 어디서 진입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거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저 또한 업비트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사람이며 특히 리플과 솔라나 가지고 있습니다. 홀더라는 거죠. 저 또한 코린이 때 많이 물리고 손실 진짜 마이너스 90%까지도 본 적 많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그런 아픔 겪지 마시라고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자동매매 지표나 종목 상담 신청하시는 방법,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가지니까 앞서 보신 제 관점 공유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유 이렇게만 쳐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제 관점, 타점 공유해드리는 제 공유방에서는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없으며 누구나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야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는 자동매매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자동 이렇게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며, 현물 업비트 상담 받으실 분들 상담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중복 체크 가능하시니까 제 관점 공유방 들어오실 분들은 관점 공유방 체크, 상담 받으실 분들은 투자 상담 체크, 읽어보시고 나한테 필요하겠다 싶은 사항들 전부 체크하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 이런 구글 폼 귀찮다 하시면 그냥 제 번호 010-5642-1237로 제 이름 두 글자 대박 보내주시거나 필요하신 사항들 문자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제가 왜 변동성 대폭발 직전이라고 말씀드리는지, 상승과 하락 전부 다 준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지, 그에 대한 우리의 대응법과 매매 타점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상승과 하락 어떤 곳을 조금 더 비중 있게 보고 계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